안녕하세요. 휘휘잼의 휘입니다. 오늘도 같은 날 촬영해놓은 걸 편집하는 휘입니다. 제가 아파트먼트를 좀 연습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주 잘한다는 말입니다. 근데 제가 요즘에 고민이 있어요. 아니, 고민이래. 제가 요즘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, 뭐냐면, 그게 바로 뭐냐면, 여러분은 편집으로 비타를 쓰시나요? 캡컷을 쓰시나요? 아니면 다른 편집 앱을 쓰시나요? 저는 둘 같이 쓰고 있는데, 일단 이 사진이랑 배속하는 거는 비타에서 하고 있고, 녹음은 캡컷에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녹음을 다 하면 비타로 가서 텍스트를 넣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참 복잡하죠? 근데 제가 로블록스를 찍으면서 좀 제가 못한다는 걸 느끼긴 했는데, 그래도 저는 로블록스, 로블게 보는 즐거움도 있고, 하는 즐거움이 또 있어가지고 좋습니다. 제가 지금 로블 하고 있잖아요. 이게 진짜 제가 지금 로블 하면서 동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게 아니라, 뭐냐면 제가 녹화해놓은 거를 지금 녹음이랑 이렇게 편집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그 숟가락 안에 있는 햄스터 사진은 저희 햄스터예요. 그럼 안녕.